취준생과 직장인이 연애하기가 힘든 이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도 뒤를.
얘기를 하려면 취준이면 솔직히 말하면 시간이 많죠. 바쁘려고 하면 누구보다 바쁠 수 있지만 안 바쁘려고 하면 누구보다 안 바쁠 수 있는 게 취준이에요. 이거는 솔직히 인정하셔야 돼요. 자기가 취준인데 사실 미치도록 바쁘게 살면은 연락이 그렇게 집착이 안 돼. 내가 취준생이잖아. 내가 집중할 게 없어. 공부하는 거 말고 집중할 게 없잖아요. 친구를 만나고 술을 마시고 맨날 놀고 애들이랑만 연락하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 내가 안 되잖아. 안 되다 보니까 오로지 만나게 되는 여자친구한테만 집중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취준할 때의 삶이 여자친구 아니면 공부하는 거야. 이게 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서운한 거예요. 근데 여자친구는 그게 아니잖아. 여자친구는 개인 시간도 필요하고 직장 생활도 해야 되고 직장 동료들이랑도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얼마나 할 게 많아 여자친구는. 그런 데서 차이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는 맞아. 본인이 취업하시면 본인이 바빠져서 본인이 안 서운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지금 만난 지 얼마 안 됐든 사귄 지 오래됐든 이 여자친구가 연락이 너무 안 된다. 그래서 이게 일 때문에 그런 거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솔직히 일이 특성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엄청 잘 되기도 하고 8시간 내내 안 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일을 하고 있을 때의 카톡 속도, 연락하는 빈도 같은 경우에는 그걸로 판단을 내릴 수 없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내가 보면은 사무실에서 카카오톡 하는 친구들은 연락이 잘 돼. 예를 들어 방진복을 입어야 돼. 그럼 휴대폰 못 들고 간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연락이 안 되는 게 당연한 거겠죠. 내가 이제 신입사원이야. 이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 그럼 내가 어떻게, 지금 옆에 대리님, 뭐 과장님들은 카카오톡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거기서 어떻게 짬도 없이 뭐 하겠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달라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야 하는 데는 그럴 때야. 이 여자분이 쉴 때 나에게 연락을 하느냐를 봐야 돼. 대체적으로 확인을 하는 방법은 직장 내에서보다는 집에 가서 연락이 되냐 안 되냐, 집에 가서 나한테 관심이 있냐 없냐, 집에 가서도 연락 두절이냐, 약간 요런 것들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집에 와가지고 자기만의 시간을 어쨌든 보내야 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그런 것들은 또 서로 얘기를 해야 돼. 나는 사실 연락하는 거 너무 힘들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너를 사랑하긴 하지만 나도 내가 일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피곤한데 그 시간이 너무 너한테 연락하는 게 좀 지친다, 뭐 이렇게 하는 거라든지 뭐 얘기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또 막상 대화를 해보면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분들이 의외로 많단 말이야. 그리고 그것 또한 서로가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궁금하면 도대체 나는 이 사람이 나한테 왜 이러는 걸까? <laughs> 궁금하면 추측하지 말고 그냥 물어보세요. 만나서 얼굴 보고 거기서 이제 물어보면서 얘기를 하면서 맞춰 나가는 게 필요한 거고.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 <laughs>